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모두 어서 오세요, 여러분. 음. 아유, 김한영님 오셨습니까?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우리 형아, 김한이 형 아이가. 으이. 아, 우리 윤다경 누님, 어? 검은 황후님 다 뭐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여러분. 예. 유은수님, 어, 구월이님 어디 가세요? 한잔하러. 맞습니다. 저 지금 어디 가겠습니까, 여러분? 예, 오늘 자 구룡포로 갑니다. 구룡포. 구룡포 가서 우리 과메기 말리는 공장에 덕장 과메기 말리는 공장에 어, 공장에 가서 거기서 이제 과메기와 함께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어, 구룡포 맞습니다. 지금 구룡포 가가지고 술 먹방 할 겁니다, 이제 여러분. 어. 구룡포로 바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커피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자, 구룡포 가서 술 먹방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과메기 품평이 아이가. 에이, 예. 자, 어, 과메기에 술 먹방 한번 저 공장 가서 공장에 자리를 빌려놨어요, 내가. 어, 우리 사장님이 배려를 해주셔서 음, 거기에 술 좀 들고 가가지고 음, 미친 듯이 마셔보겠습니다 한번. 예, 여러분. 예. 뭐, 어, 걱정하지 마세요. 술 먹고 실수 안 합니다. 저. 예, 깔끔한 사람이에요, 저. 가자, 과메기 품평회. 지금 차 기다리고 있어요. 어, 낮술님도 못 알아보면 어째요. 전 꽈배기를 안 먹어서. 아이고, 우리 윤다경 누님 안 드셔도 돼요. 괜찮습니다. 어, 뭐 제가 판다고 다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우리 윤다경 누님한테는 제가 항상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예. 그러니까 과음 안 돼요. 아니, 좀, 아니 조금만 먹을게요. 예. 그러니까 저 <coughs> 우리 윤다경 누님 저희 거 과메기가 저는 안 비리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 못 먹는 사람들은 어, 못 먹는 사람들은 비릴 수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미안해 말씀을 드릴게요. 차라리 그냥 저 술 먹방 하는 거 보시면서 여러분 그 소주 한 병, 응? 냉장고에서 꺼내세요. 어. 음, 김꿀티비님 어서 오시고 우리 금비네님, 어, 저 소주 한 병 냉장고에 꺼내세요. 저랑 짠 하면서 적시요 이거 아는 겁니다, 여러분. 어.
잔하고 싹 해가지고 이제 넘어가서 과메기 술 먹방 진행하고 과메기 팔아먹고 여러분. 예. 오늘의 어, 대사, 오늘의 저 메인 대사, 어, 여러분, 어, 이래도 안 사? <laughs> 이래도 안 사? <laughs> 이겁니다 오늘. 예. 자, 예, 다 살 수밖에 없게 만들죠. 예, 그게 제 기술입니다, 여러분. 예. 오늘 기술 한번 걸겠습니다, 여러분. 예, 우리 저희 직원 지금 차 타고 저 데리러 오고 있거든요. 오늘 저 또 일요일 아닙니까? 일요일 또 제가 또 맞이해서 오늘 그 그 저 뭐야 그 종교 활동하고 왔습니다. 예. 우리 김한희 형님 산복도로 지나갈 때 하수오로 한 병 주신다고. 아이고, 제가 하수 두 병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오늘, 예, 오늘 술 먹방을 진행하려고 또 많이 준비했습니다. 몸 보링도 했어요, 여러분. 예, 잠 많이 자고요. 음, 숙취 해소제 두 병 마셨고요. 예. 여러분 저 집에 저 방송 틀면 딴 거 하지 마시고요. 어, 조그만한 다과상에다가 어, 소주 갖다 놓으시고, 어, 그 위에 뭐 안주 그냥 대량적으로 대, 대략적으로 놓, 놓으시고, 예. 또 저랑 또 한번 즐겨봅시다, 여러분. 어, 파티예요 오늘은, 여러분. 예. 안 사도 됩니다, 여러분. 예. 그냥 저랑 재밌게 놀면 돼요. 예. 오늘 놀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구룡포 가려고 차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예. 우리 직원 지금 열심히 출발했습니다 지금. 술고래요. 그냥 뭐, 뭐 한 잔 뭐, 뭐 좀 흉내 좀 흉내는 내요 제가. 예. 예, 저랑 먹다가 저 길에 누운 사람이 꽤 있습니다. 예. 예. 그 또 기분 좋으면 또 한 소주 한 일곱 병씩 마시는 사람이니까 여러분 한번, 어? 광란의 술 파티 한번 진행하시죠, 여러분. 예, 여러분 오늘 진짜 어, 과메기 시킨 언제 언제 오나요? 금요일에 시켰는데 아직 안 왔어요. 아, 그거 제가 월화수 순차 배송이에요. 왜냐면은 공장에서 택배를 직접 싸는 거여가지고 저희 쪽에 갖고 오는 거보다 공장에서 바로 싸는 게 신선도가 좀 더 좋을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진행하는 거니까. 어. 과메기 좋아해서 작년부 작년에는 부산에서 포항 죽도시장까지 갔다 왔는데 올해는 새벽시장에 구매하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애플망고님. 저희 거 과메기 맛없으면 전화 바로 주십시오. 대가, 대가 앞에까지 찾아가서 제가 빠따바지 준비하겠습니다. 저희 정확합니다. 예. 제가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저 과메기 원래 잘 못 먹는데, 어, 그날 방송 틀어놓고 한 통 다 먹었죠 혼자. 아, 여러분. 예. 기대하시면 됩니다. 기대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금요일날 덕자뱅어 팔았나봐요. 안 팔리면 제가 산다고 하네. 하나 보내달라는데 계좌도 안 오고 기다렸는데 어제 물건도 안 오고 다 팔렸나봐요. 안 보냈어요? 마누라 제가 빠따 한번 치겠습니다. 이건 아니지. 저희 얼어가지고 송상민 형님네 하나 보냈는데 저희가 안 보냈나? 제가 마누라 저희 빠따 한번 치겠습니다. 예. 이건 아니지. 우리 송상민 형님 지금 기다리시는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마누라고 뭐고 뭐 없습니다. 용서 안 해줍니다 저는. 예. 마누라 많이 혼나겠습니다. 송상민 형님. 이건 아닙니다. 제가 분명히 송상민 형님 보내주라고 했는데, 예.
보래 저거 존나 그러면 보지 않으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말을 싸가지 없게 하면은 어떡해요. 자신 있으세요? 말을 싸가지 없게 하지 마세요. 말을 착, 착하게, 착하게 하세요. 어, 말 착하게 하셔야지. 어. 말 나쁘게 하는 사람 너무 싫어 진짜. 어. <coughs> 저 오늘 원래 여러분 사장님 어, 안 왔습니다. 계좌번호 놔둬. 계좌번호도 안 보냈어요 형님. 가만 안 둘게요. 제가 제가 다시 해서 이거는 잘못된 거니까 저, 저 우리 송상민 형님 댁에다가는 그냥 제가 좀 처세를 하겠습니다. 제대로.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예. 제가 보내라고 했는데 뭐 제가 말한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도착을 안 했는데 제 잘못입니다. 하시는 지역이 어딘가요? 여기 신평이란 동네입니다. 신평 골목시장 앞에 있습니다. 어. 자, 제가 여기에서 교회를 다녀요. 그래서 이제 원래는 오늘 찬송가 대회가 있었는데 제가 이 과메기 때문에 저 찬송가 대회에 참여를 못했습니다. 예. 제가 또 어, 뇌 개 못한 후 어, 뭐, 뭔 소리야 그게 또. 어, 혼난다. 까불지 말아라. 어. 오늘 찬송가 경연대회가 있었는데 지금 참여를 못하고, 예, 지금, 예, 저, 어, 그렇군요. 기다려지네요. 어쩔, 저 우리 매니저님, 예, 예, 어, 저 싸가지가 없는 친구는 보내주십시오, 우리 매니저님. 아, 감사합니다, 구월이님. 아니요, 신평이 부산, 부산 신평이라는 동네예요. 사하구 신평. 부산이랑 인천이랑 동네 이름 비슷한 게 많아요. 인천에 저 부평, 부평시장 있잖아요. 여기 저, 저 여기도 부평시장 있어요. 부산에도. 어. 우리 현후는 팔만 육천 초 동안 말을 못하게 됐네. 에. 여기 신평시장입니다, 여러분. 자, 한번 보세요. 자, 신평시장. 예, 신평시장입니다. 예. 신평시장이죠. 어. 그렇죠, 저 부산 깡통시장. 예. 신평시장입니다. 예. 오늘 가서 또 과메기 판매하면서 술 빨면서 제가 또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재간둥이 아니겠습니까, 제가. 예, 재밌게 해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또 술 먹방하면 입이 또 터져가지고 저 방언 나오죠, 또 여러분. 어, 여러분들 또, 아, 저 오셨다. 우리, 우리 직원분들 오셨구만. 자, 여러분, 어, 가서 방송 틀게요, 잉? 어, 여러분. 자, 가서 방송 틀게요, 잉? 어, 차 타고, 어, 가서 방송 틀니까 오세요.